안녕하세요. 다이아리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그릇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후기는 아니고, 네, 이거는 저희 이벤트 거기에 들어가 밑에 보시면 문성길님인데 이름이, 근데 제 친구 문소연이라는 친구거든요. 네, 그 친구가 줘가지고 저도 사실은 이 미니어처를 하게 된 거예요. 네, 지금부터 그릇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일부러 봉지에다 담았어요. 예쁘게 보이려고. <laughs> 이것도 있어요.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 하나부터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이구, 이거 안 잡힌다. 이 수저와 포크도 있고요. 국자도 있어요. 제가 그때 처음 봤을 때 완전 신기했었거든요. 이거는 집게요. 네, 신기한 집게죠? 네. 그리고 이거는 사각접시예요. 직사각형 모양. <laughs> 학교에서 배우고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된 거고요. 이거는 후라이팬이에요. 후라이팬. 이게 전 솔직히 처음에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계란 후라이를 여기다가 놓으면 진짜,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자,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다음 거는 이거예요. 누가 보면 그릇 예쁘죠? 이거는 팥빙수나 아니면 와플 아이스크림은 아니고 아이스크림이나 후식 과일 타르트 그런 거 담을 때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 진실이 담겨 있답니다. 이거는 미니어처 그릇 같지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확대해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뭔가 좀 다른 게 있죠? 그래요. 바로 숟가락이랍니다. <laughs> 이게 두 개는 숟가락이에요. 이게 처음에 그릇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친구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자세히 보니까 이게 좀 끝에 있잖아요. 진짜 틈 안 나게 되나. 처음에 볼 때는 진짜 그릇인 줄 알았어요. 아주 그냥. 네. 자, 이렇게 4개의 그릇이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이거. 이거 한번 볼게요.
오, 이거는 컵이 있어요, 컵. 이거는 초록색 컵이고요. 초록색 컵은 일반 물에 담아둘 때고, 이거는 손님 올 때, 아니면 여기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무늬 있죠, 그쵸? 꽃무늬예요, 꽃무늬. 이거는 쟁반. 레모네이드 같은 거 만들 때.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꽃무늬가 있어요. 그쵸? 신기하죠? 흐릿하게 나온다, 그쵸? 네, 이렇게 하면 잘 나오죠? 제가 그리고 제일 구하기 힘들었던 거, 팥빙수 그릇. 이거는 제가 이렇게 태어나서 애들한테 그렇게 부탁한 적이 없었어요, 이거. 이게 그릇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그릇에 반해가지고, 야, 제발 내가 이거 하나 주라. 이래가지고, 와, 진짜. 제가 이거 진짜 힘들게 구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큰 쟁반이고요. 이거는 동그란 접시예요. 저도 이것도 구하기 힘들었어요. 아까 전에 사각 접시는 너무 흔해가지고 이 동그란 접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함버거의 총 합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이렇게 있는데요. 네, 미니어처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건 진짜 잭도 아닐 거예요. 이거 진짜 적은 거죠, 이거 진짜. 네, 그러면 지금부터 말할게요. 이거는 뭐 후식 같은 거 담을 접시, 이거는 사각 접시, 이거는 그 손님 올 때 담을 컵, 이거는 일반 먹는 컵, 이거는 그 숟가락 접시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팥빙수 그릇, 이거는 동그란 접시고요. 이거는 국자, 숟가락, 포크, 집게, 그 다음에 후라이팬까지. 네, 이렇게 총 몇 가지지? <laughs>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네, 제가 지금 말한 거로는 13개, 네, 될 거예요. 네, 그렇게. <laughs> 제가 그리고 이거 썼던 봉지는, 네, 제가 따로, 네, 제가 개인 사정으로 받은 그 봉지예요. 네. <laughs> 제가 이제 따로 잘 보관해 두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이아리본이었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